두 대통령의 외교 인식 이렇게 다릅니다.
이런 다자회의 공간이 생기면 최대한 많은 정상들을 가볍게 또는 심각하게 많이 만나려고 하죠. 화장실 갔다 오면서도 얘기하고 모두가 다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회를 잘 활용하면 얼마든지 정상들 간에 짧지만 밀도 있는 대화가 가능하다.
그 에이펙과 지이십 다자회의를 갔었는데요. 가서 보니까 전부 뭐 조금 사는 나라는 어, 뭘 원조해달라는 둥 뭐 이런 얘기, 소위 말해서 이 좀 포퓰리즘적인 그 좌파 정부 저 정상들을 대거 초청을 해놨습니다. 원래 멤버도 아닌데. 그래서 제가 아, 내가 요 다음 해에는 힘드시더라도 총리님 보고 이런 데를 좀 가시라 하고 나는 좀 중요한 외교에 집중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을 수 있습니다.
집에 집중해야
아니 너무 처참해서 웬만하면 이 웃으면 안 돼 사실은.
아이 웃으면 안 되죠 이거는.
야, 웃기긴 웃기다.
아 그죠, 그죠.
진짜 웃기긴 웃겨.
아니 천한 인간한테 삼 년을 맡겨놨으니 참 통, 통탄을, 야, 이 년 더 안 간 게 다행이긴 하지만 다시 보면 삼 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
아, 진짜 어떡합니까? 너무 아깝죠.
아 그건 맞아요.